원래 로꾸거 첫 연습할 때 난 형석이가 정말 포기하고 집에 갈 줄 알았거든. 사실 제가 중국에서 연습생을 할 때가 있었어요. 그때 제가 뭘 느꼈냐면 내가 여기 왜 있지? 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내 수준은 여기가 아닌데 심지어 그 사람들도 나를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. 나를 대하는 모습들이. 왜냐면 저는 그때 중국에서 혼자 왔거든요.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. 근데 딱 형석이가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저는 여기 왜 있는 걸까요? 계속 그러는 거예요.
아, 맞아. 맞아.
아니지, 왼발 먼저 나가야지. 아니지, 들으라고 했지. 짝이 느리잖아, 짝이.
그래서 전화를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래도 누군가 한 명이라도 옆에서 한마디라도 거들어주면 조금이라도 나을 수도 있잖아요.
나도 그때가 제일 힘들었어, 연습생 때가. 왜냐면 나도 거의 비슷했어. 일주일 안에 갑자기 무대를 준비하는. 아무것도 모르는데. 그럼 난 지금 뭐 해야 돼? 난 뭐 해야지? 그 모습이 뭔가 널 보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안쓰러운 거야. 너도 되게 힘들 텐데, 혼자서. 근데 너가 그 하나하나를 다 이뤄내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되게 멋있고 대견하고 친구지만.
저는 형석이처럼 열심히 하면 무조건 잘해진다고 생각해요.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으니까.
그치. 연습을 혼자서 남아서 4시간을 막 더 하고 가고 집에 가서 안 쉬고 자기 집에서 하면 시끄러우니까 주차장에서 매일 춤을 춘대요. 그 더운 여름에. 지하 주차장 4층에서 그 눈치 많이 보는 형이 사람들 지나가는 곳에서 이거 쉽게는 못하는 거고.
그치.
진짜 열심히 한 거지.
대단하다.
못하니까.
제 친구기야. 좋은 사람이야. 진짜 딱 네 글자 말할 수 있어.
울컥하는구만.
다음 우리 진욱이? 그럼?